Was it the voice? Was it the fire burning in me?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이제 집행관이 사냥이 안 좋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시고, 사실 제가 사냥을 해도 이게 유지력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한 시간에 1000만 정도 버시는 이제 라인이 아니신 집행관 분이 있으시다고 하시길래 이렇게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실제로 15분까지만 한번 볼까요? 집행관이 아니라 집행갓이다. 이야, 표현 좋네요. 집행갓. 나왔습니다. 네, 15분 기준으로 이렇게 사냥이 나왔기 때문에 계산기 한번 돌려볼게요. 곱하기 1시간 사냥터 930만 정도 나옵니다. 1시간 기준 932만의 경험치에 집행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냥하는데 시원시원해요. 야, 장비도 어마무시하다라고 하기에는 제가 여기서 피가 좀 말리거든요. 이게 제 스펙이고요. 이게 본주님 스펙입니다. 그리고 사냥이 그렇게 크게 꿀리지 않아요. 11 뿔뿔의 무법자의 방패. 확실히 30대 무기도 11강 뿔뿔이 떠버리게 되면 우리 무기 한번 봐줄래? <laughs> 조리등절. <laughs> 저 30제 뿔뿔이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선지자 후드 45제에 끼시고 있으시고 8강의 모래 수수 셔츠 방어력 8강의 플러스. 저도 방어구 쪽을 조금 더 와우. 망토의 공격력 방어력 야무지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배신자 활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30제 6강. 와, 미쳤네요 진짜. 못 가시겠네. 나머지는 못 가시겠다. 30제 7강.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배보다 배꼽이 더 들어갈 수가 있긴 합니다. 이거를 직접 띄우셨습니까? 강화운이 너무 좋으신데? 기본 7강으로 되어 있고 8강. 보통 이제 희귀마부가 안 되어 있으면 넘어가도 되기는 해요. 방어력 19에 공격력 다 직접 띄었다고요. 와, 미쳤네요. 6강을 띄었다는 게 미쳤어. 명중 추가 피해 불속 소비. 이러면 45제가 그냥 패스가 되죠. 마찬가지로 19 정도가 되면 패스하고 거기다가 이제 마부가 희귀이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45제 뿔뿔 4강, 30제 5강, 그리고 45제 뿔뿔 3강, 30제 뿔뿔에 지금 4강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부적을 나머지가 6강이 있으신데 이게 0강인 게 아이러니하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장비를 한번 쭉 보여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근거리 피해율이 5% 나오네요. 추가 피해가 84. 스펙 상당히 좋으세요.
추가 피해. 어차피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플러스 근거리 공격력 플러스 근거리 피해 플러스 곱하기 1.05 하시면 됩니다. 근거리 피해율은. 이게 제 스펙이거든요. 추가 피해 81. 엄청 컬레 이 게임에 어떤 느낌으로 들어가는 느낌인지 정확하게 하시고 있어요. 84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스킬 신의 형벌. 많이 세지시겠다. 라인이 아니시라고 하셨죠. 심판 특화까지 제대로 하신다. 아키룬이 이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집행선언 참회 도끼 나머지가 희귀로 다 되어 있으시고, 그 다음에 교리의 수호자 영웅 아키룬, 이거는 그거죠. 결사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걸 겁니다. 집행관도 확실히 느낌이 있는 클래스긴 해요. 이래서 집행관들이 안 죽죠. 1억 9,251만 8,715 맞습니까? 이번 거점전에서 길드에서 공헌도 배열로 배분해줘서요. 결사 공헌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누적 공헌도 190만 받아갈만 합니다. 아예 더 받아가야지. 네. 그리고 연구 한번 보겠습니다. 연구 같은 경우에는 경영 쪽에서는 요렇게 올라가신 상태고, 그 다음에 군사, 네, 요 정도 올라갔을 때의 스펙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형상 한번 보겠습니다. 형상 스킬 피율의 피해 저항 무시, 집행관의 1tier지요. 넘어짐과 기절, 막기 관통, 그 다음 길버트의 긍지까지 깔끔하게 PVP도 있으신 상태이십니다. 아우, 너무 깔끔하시네요. 충각 아룡, 카시르의 에마, 그 다음에 마커스의 붉은 PVP까지 깔끔하게 6전설이세요. 아키 보겠습니다. 아키 44단계 아주 훌륭해요. 30% 일반 몬스터 피해. 어디까지 여기 보시게 되면 저랑 동일하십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피해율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랑 동일한 지금 전투체와 가지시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기억회복에서 32%. 와, 좋네요. 제가 29.3%. 저는 저에 해당하는 것만 딱 확인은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다고 쳐도 많이 하셨어요. 거의 본인한테 해당하는 것만 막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32%. 이 키우는 거 제대로 하셨죠. 제가 지금 현재 29.3%입니다. 근데 보스를 안 잡는다고? 너무 아까운데? 이 서버가 어떻게 구성이 되고 있어요? 이야, 집행관 1등.
집행관이 사냥 속도가 그래도 조금 중간 단계에서 이 정도로 올라오지 않으면 좀 느릴 수 있잖아요. 여기 서버는 근딜들이 1, 2등 하고 있습니다. 게임 잘하세요. 게임 깔끔하게 잘하십니다. 집행관 또 이제 어느 일정 이상 수준이 올라가니까 확실히 사냥에 그렇게 안 좋다라는 느낌이 많이 안 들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저기서 사냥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저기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유지력이 그렇게 나오는 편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이 게임을 확실히 올라가 버리게 되면 어느 캐릭터이든 사냥에 대해서는 확실히 그렇게까지 손해가 없지 않나. 하지만 이제 집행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장점이 뭐냐, PVP에서 죽지 않습니다. 우리 류신님의 캐릭터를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아주 멋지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게 같은 사냥터에서 3분 동안 사냥을 하는 경험치입니다. 오래 사냥 못해요. 오래 사냥 못하고 이걸로 계산기를 돌려버리면, 제가 스펙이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공격적인 스펙과 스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앞선 부분이 있긴 합니다. 저는 경험치가 한 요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제 저는 메인 스킬이 공격이고 공격 희귀 스킬로 올라갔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있다라는 거. 네, 거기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신님, 네, 깔끔하게 잘 봤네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